배우 이민정, 42, 이 남편 이병헌, 54, 위 해외 인기에 놀라며 유쾌한 일상을 전했다. 이탈리아 베네치아에서 벌어진 팬들의 반응에 결국 내기에서 진 사연도 공개됐다. 베네치아서 공개된 부부의 일상은 23일 오후 이민정의 유튜브 채널 이민정 MJ에는 이민정 이병헌 부부가 베네치아에서 휴가를 즐기는 모습이 공개됐다. 영상 속 이병헌은 50만 구독자 달성 공약 실패로 얼굴이 블러 처리된 채 등장해 웃음을 자아냈다. 외국인 팬들이 알아본 순간 내기 결과는? 관광 도중 외국인 팬들이 이병헌을 알아보고 사진을 요청했다. 이민정은 마스크 벗고 다니면서 알아보면 10유로씩 준다 했는데 지금은 100유로 넘어가고 있다 며 내기 상황을 설명했다. 선글라스를 써도 알아보는 팬들의 반응에 이민정은 공약을 잘못 걸었다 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. 결국 신발 선물 약속까지 팬들이 몰려들자 이민정은 결국 내기를 포기했다. 그는 신발을 사줄게. 이놈의 조동아리 또 잘못 놀려서 돈 잃게 생겼네. 40만 원이 나가게 될 줄 몰랐다. 며 웃음을 터뜨렸다.